경우는 좀 어렵죠? 예? 러일에 꼭 이렇게 일자로 안 써도 돼요. 예? 한 줄로 안 써도 돼요. 이게 밑에 내려서 써요. 써도 돼요. 예, 상관없어요.
일자로 쓰니까
예, 두 자로. 그래서 러일 전쟁을 쓰게 되면 이 붓이 난창거리면 위가 여기 위가 이게 팍 찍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러, 일, 일은 올라간다 그랬죠, 제가. 예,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소리가. 예. 입에서 뱀 나오는 소리가 나와야 돼요.
쓱싹.
예, 방울뱀은 아니고요. 그냥 뱀, 꽃뱀.
씩이 아니야, 쓱싹.
예. 휙, 슥. 올라갈 때가 슥이에요. 예. 슥, 휙! 이게 아니야, 이게. 거꾸로 하면 안 돼. <laughs> 자, 러일 전쟁을 여기서 이렇게. 속도가 틀리죠? 예. 러일이죠, 그죠? 예, 러일.
작품이. 아, 저렇게. 아, 저렇게 쓰는 게 더 올라게. 이렇게 일자로 쓰니까 안 이뻐.
뛰어. 그 다음에 여기서 가세요. 전. 타고. 여기 보세요, 여기서.
이거 다 만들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시라고. 알겠죠? 예, 러일 전쟁. 예? 그래서 얘가 보시게 되면 얘가 항상 여백이 있기 때문에 얘가 또 올라탔어요. 그죠? 예, 올라탔어요. 예. 그 일자는 좀 더 붙여도 상관없어요. 일자는 더 붙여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보면, 얘가 어느 정도 3분의 2 정도 이렇게 너무 올라가면 안 돼요. 모음이. 요걸 맞춰줘야 돼. 그죠? 예, 맞춰줘야 돼. 그 얘도 맞춰줘야 돼. 이렇게 맞춰주고. 얘도 맞춰줘야 돼. 이렇게. 이렇게. 아시겠죠? 예, 그 얘도 맞춰줘야 돼. 이게. 얘 맞춰주고, 얘 맞춰주고, 얘 맞춰주고. 질서가 들어가 있어야 돼요. 알겠죠?
네.
예, 이렇게 해서 쓰시면 됩니다. 자, 러일 전쟁 한 다음에, 말죽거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말죽거리. 제가 이게 이렇게 쓰는 거는 그냥 막 무작위로 하는 거지, 뭐 별 뜻이 없다. 예? 예, 별 뜻이 없다. 이게 하시면 돼요. 예, 별 뜻이 없다.
뜻은 없는데 신경은 써라.
예, 별 뜻이 없다. 예.
말 미음할 때 보세요. 미음 쓸 때. 미음 쓸 때 <clears throat> 얘가 일자인데 거의 이렇게 살짝만 오면 돼. 이렇게요. 살짝. 거의 수직인데 살짝만 배를 한번 힘을 살짝 줘가지고 힘을 빼봐요. 그럼 살짝 올라와요. 배가. 느껴지나요?
그게 어렵죠.
살짝 올라가 이렇게. 요 정도가 돼야 돼.
살짝 올라가는 게 더 어려워.
이렇게 평평하잖아요. 이렇게 평평. 그건 살짝만 이렇게 내밀으란 말이에요. 이렇게. 근데 힘을 <laughs> 빼가지고 이렇게 내버리면은 이게 잘못된 거예요. 이렇게 볼록 튀어나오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예. 살짝만 이렇게, 살짝만 이렇게. <laughs> 예. 지금, 예? 한 달 안 돼.
임신 5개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중요해요. 이렇게 갔어. 그죠? 이렇게 가는데, 항상 미음은 얘가 2야, 얘. 얘가 2. 얘가 2. 여기가 2. 여기는 3.
3.
누가 2라 그랬죠? 어떤 젊은 학생이 그랬죠?
아가씨. 여기.
3. 얘가 길다는 얘기예요. 세로가 항상 길어요. 얘가 잘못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제일 실수하는 건 뭐냐면 얘가 볼록 나왔어요. 이렇게. 볼록.
네.
이렇게 볼록 나왔죠? 그리고 얘도 볼록 나와. 그러면 뭐가 되냐? 이건 세탁소로 보내야 돼. 대림이야, 대림이. 봐, 대림이가 나왔죠? 예, 대림이가 나와야 돼. 여기다 이거만 붙이면 바로 대림이야, 이거. 예? <laughs> 바로 대림이야. 왜냐, 이 선은 반드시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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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와야 돼, 이렇게. 직선으로 나와야 돼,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쫙 나와야 돼. 얘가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또 하나 뭐냐면, 얘가 이렇게 왔는데, 여기까지 좋아. 근데 여기까지 가는 경우가 있어, 이렇게. 멋있냐고, 이렇게. 멋있어요? 멋있어, 안 멋있어?
부정교합.
예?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딱 나와야 돼. 이게 딱딱 맞아야 돼. 그래서 얘랑 맞아야 돼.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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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랑. 맞죠? 예, 이렇게 맞으란 말이에요. 이렇게. 근데 승리 급한 사람들이 많아. 이렇게 갔어요. 이렇게 갔어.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버려, 이렇게, 이렇게.